자, 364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세타가 제3, 4분면각이고 탄젠트 세타가 요놈일 때 요놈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3, 4분면각이라고 했으니까 얼싸안고 탄젠트만 플러스죠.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도 마이너스, 탄젠트는 플러스. 그래서 탄젠트가 플러스로 나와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삼각형 그려주라고 했고, 직각삼각형, 기준각은 세타. 자, 탄젠트 세타가 12분의 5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10이라고 잡으면 여기는 5가 될 겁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요? 13이 되겠죠. 자, 그럼 사인 세타 13분의 5, 코사인 세타 13분의 12. 자, 이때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였고 코사인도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 자, 얘네 둘을 더하래요? 그럼 마이너스 13분의 17. 얘가 답이 되겠죠. 답은 1번이죠.